저는 이번에 말이죠, 대전에 있는 농수산물 도매시장에 다녀왔습니다. 근데 일단 죄송해요. 저도 과일은 못 사왔고요. 제가 이번에 만나고 온 분은요, 과일 경매사이면서 동시에 영상 크리에이터로 아주 바쁘게 지내고 계시는 분을 만나고 왔거든요. 어떤 분인지 지금 만나러 갑니다.
목소리 들어가요?
네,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좀 뒤로 갈게요.
네, 그거 조금 뒤쪽으로 앉아주시고요.
이쁘게 나와요? <laughs>
감독 뭐예요?
대전에서 과일 경매에서
뭐예요? 잠깐, 잠깐, 스탑. 이 장면 뭐야? 이거 굉장히 낯선데? 감독님 뭐예요? 바람 피는 거예요? 리포터는 저... 누구세요? 리포터는 접니다. 누구예요, 누구?
저 죄송한데 지금 마이크도 제 거 같고요.
네. 예.
여기는 제 자리고요.
예.
저는 오늘 이제 감독님이 저 찍고 싶으시다고
예. 아니, 이거 다...
주인공이 저라고 해서 제가 지금
지금 이게 무슨 촬영인데요?
다정다감?
어?
아니, 그건 아니고요.
예.
아,
갑자기 모자를 쓰는 수상한 그녀.
경매사입니다. 제가 지금 대전에서 과일 경매사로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요.
오.
네, 거기다 겸해서 저는 이제 크리에이터로 개인 방송도 하고 있습니다.
와.
그래서 궁금하시죠?
예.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제 삶을, 저 오늘 하루를 한번 낱낱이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떻게 좋아요?
Shall we go?
Shall we go? Let's go!
과일 경매사로,
봐주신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생각보다.
크리에이터로, 하루 24시간이 모자르다는 과일 경매사 김민지 씨의 하루 지금 함께 하시죠.
과일경매사 김민지입니다.
새벽 5시를 향해 달려가는 시간. 아직 어둠이 짙게 깔린 시간이지만 많은 사람들로 북적북적 활기를 띠고 있는 대전 노은동에 위치한 농수산물 도매시장에 찾아갔습니다. 시장 안은 벌써 좋은 과일을 득템하기 위해서 치열한 두뇌 싸움을 벌이는 경매 열기로 후끈후끈하더라고요. 그런 이곳에서 이제 막 3년 차에 접어든 과일 경매사 김민지 씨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여기 계셨네.
안녕하세요.
경매사님, 충성!
<laughs> 아, 너무
아, 예, 예. 아니, 지금 보니까 이 경매가 한창 진행 중인 것 같은데, 그죠?
아이고. 네.
지금 일단 뭐 하고 계셨어요, 지금 여기서?
저는 이제 아직 경매가 뒤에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아직 앞에 이 경매가 끝나고 나서 순서가 있어서 일단 저는 일단 먼저 제가 볼 경매 물건들 확인하고 네, 검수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경매 순서가 있다고요?
네, 좀 제철 과일 먼저 일단 딸기, 참외, 그리고 이제 뭐 토마토, 뭐 메론, 그리고 저 이제 지금 이제 막 수박철 보이시죠? 수박 보고
아, 그러면 우리 저기 민지 씨는 어떤 과일을 지금 맡고 계신 거예요? 이게 지금 예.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이렇게 예쁜 제 사과. <laughs> 제가 저 사과 같은 얼굴.
어느 게 사람인지 사과인지 구분이 안 가네.
어느 게 꽃인지 어느 게 사과인지 어느 게 사람인지 모르시겠죠? <laughs>
아, 예, 예. 이제 지금 기다리시면서는 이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보고 계신 거예요?
뭐 사과 겉모양을 먼저 일단 외관을 먼저 살피고요.
네.
이게 뭐 약간 흠이 있는 게 있지 않는지 뭐 이런 거 확인을 하고 맛도 저희는 먹어봅니다.
네. 예.
경매사다 보니까 그러니까 맛있는 물건 내가 자신 있게 팔 수 있어야 돼서.
아, 먹어. 어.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유통하시는 분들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사과의 속배기라고 표현을 하는데 좀 이제 위에 반은 깨끗한데 아래 반은 또 조금 떨어지는 게 섞여 있진 않은지 그런 것들도 확인하고.
어. 아. 지금 어쨌든 사과 계속 원 없이 보고 계시잖아요. 요거 약간 좀 이제 번외 경기로 제 일단 상태를 좀 봐주시죠.
네, 그렇죠.
저는 흠이 어떻습니까? 흠이 없나요?
아, 잘생기셨습니다.
아우, 역시.
제 스타일은 아니시지만 잘생기셨습니다.
그래도 잘생겼다는 말은 들었으니까 패스. 과일 점검을 끝내고 먼저 선배 경매사들이 진행 중인 경매 현장을 찾아가 봤는데요. 생애 처음 구경해보는 경매 현장. 이야, 기대되더라고요. 그런데 도대체 뭐라고 하는 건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여러분들은 알아들으시겠어요? 아니, 저기 민지 씨. 지금 이게 보니까 경매가 진행 중인 것 같은데 뭐라는 거? 저분 한국말 하는 거 맞아요? 저 귀가 제가 귀가 문제가 있나?
호창이라고 합니다. <laughs> 이제 저희만의 특색 있는 각각의 호창이 있는데 저 호창 속에 이제 모든 정보가 다 들어가 있어요.
네.
판매하고 있는 물건에.
약간 템포가 굉장히 빨라. 아우, 막 신나긴 하는데 이렇게 해서 어깨춤이 들썩들썩.
아무래도 이제 경매를 이렇게 쭉 보시면은 아무래도 좀 약간 지루할 수 있잖아요.
네.
중매인들한테 잘 팔아보려고 하는 약간 우리 장사꾼들의 뭐랄까 이런 느낌으로 저희도 경매를 흥을 돋는 겁니다.
약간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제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김민지 경매사의 차례.
사과 배우겠습니다. 이제 간다 사회 사회 사후가 간다 사과 이제 간다 사회 사회 사후가 간다 다도 간다.
김민지 경매사만의 색깔이 담긴 시원시원한 호창을 시작으로 경매에 집중하는 사람들, 판매자와 소비자 간의 오작교 역할을 해주는 경매사라는 직업 특성상 이 경매가 진행되는 순간엔 한시도 긴장을 늦출 수 없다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카리스마 장난 아닙니다. 이야, 박수. 어우, 저 리듬이 너무 신났어요.
네. 아, 그래요? 춤도 추셨나요?
네. 아, 저 아까 어깨춤 계속 쳤어. 막 계속 잘 팔린 거 맞아요?
네.
아까 뭐 사람들 굉장히 많긴 하던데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연중 품목이니까 사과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제 있으시고 아무래도 또 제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제가 있으니까 또 사람들이 좀 모이는 약간 그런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그 경매하시는 모습 쭉 지켜보니까 대부분은 다 남자분들이시고 유일하게 민지 씨만 여성분이신 것 같은데 맞죠?
네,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 여성 경매사로 이렇게 도전을 하시게 된 건지 궁금하거든요.
일단은 이제 시장이라는 곳이 이제 사람이 많고 또 현금이 도는 요게 도는, 예.
네. 네. 아, 요거 money money money. 네.
그래서 요런 데는 요런 데일수록 이제 인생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사람 공부하고 돈 공부하고.
인생을 공부하기 위해 결정했다는 경매사라는 직업. 자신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민지 씨와 참 잘 어울리죠. 5월이 사실 가정의 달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과일들을 선물을 많이 하는데.
아, 많이 해주셔야 합니다. 예, 그럼요.
아, 그러니까 저도 지금 오늘 여기 온 김에 좀 이제 가족들에게 줄 과일을 좀 사고 싶은데 잘 몰라요.
예. 오.
이렇게 직접 저를 이렇게 데리고 다니시면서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유, 뭐 알겠습니다.
네, 저 짝으로 가서 직접 한번 알려주시죠.
저 짝으로. 제 짝으로 알겠습니다. 제 짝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가시죠, 가시죠. 네.
예, 가시죠.
민지 씨, 저한테 어떤 과일 알려주실 거예요?
네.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막 맛있는 제철 과일을 좀 소개시켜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네.
수박이랑 참외가 있는데 한번 이 앞에 수박이 있는데 수박 한번부터 볼까요?
네. 아, 어떻게 하필 또 여기 수박이 있대. 알겠습니다. 수박부터 보시죠.
지금 딱 보이는 수박만 봤을 때 차이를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네. 알겠다, 알겠다. 요거.
그쵸?
이거 뭐라고 그러죠? 이거에 좀 크기가 다른데요?
저희 이제 수박 배꼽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배꼽이 큰 것보다는 넓은 것보다는 약간 작은 거.
아. 네.
그래야지 이게 당도가 좀 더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예.
제가 그 노래방에서 부르는 18번이 하나 있는데, 아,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통통통. 요거.
18번이라고요?
예, 노래방에서 맨날 불러요.
아, 앞으로 여기 수박 홍보대사 하셔도 되겠는데? <laughs>
아, 근데 이게 두들겼을 때 그 소리 그걸로도 좀 판별하잖아요.
그쵸. 우리가 일반인들이 보면 어때요? 보통 모르고 그냥 일단 두들겨부터 보잖아요.
맞아요.
그쵸?
예.
두들겨 보시는데 뭐가 맑고 통통한 소리는 잘 모르세요. 기준이 없잖아.
아, 그건 그래요.
그쵸? 그건 맞죠?
예.
그래서 저는 그거보다는 이게 들어보셨을 때 똑같은 크기여도 딱 들어봤을 때 무게가 더 나가는 게 있어요.
네.
똑같은 크기여도.
아.
요게 알이 좀 더, 아, 속이 꽉 찼구나, 찼겠구나 라고 예측할 수 있는 거죠.
저처럼 속이 실한 그런.
그래, 에이, 씨, 안 봐서 모르겠지만 이건 어떻게 봐야 되나? <laughs> 들어볼 수도 없고.
아, 예.
지금 2달 후반, 3달 중반에
시장에서의 경매 업무를 마치고 사무실에 들어와서 나머지 잔업을 시작하는데요.
구나.
홀로 여자인 이 넓은 사무실에서 선배들 못지않게 열심히 일하는 김민지 경매사. 그런 민지 씨를 선배들은 어떻게 보고 있을지 궁금하더라고요.
지금 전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배님, 그 민지 씨 솔직히 어떤 후배입니까?
예. 일반 남자들보다도 더 뭐 성격도 그렇고 아주 대하는 거나 그리고 아까 경매하시는 것도 보셨지만 정말 잘합니다.
예.
제가 막 배울 점도 있는 것 같고 그 정도로 좀 훌륭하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이거 솔직히 저 카메라 있다고 막 일부러 약간 좀 이렇게 포장하시는 거 아니죠?
아, 예, 그런 건 아닙니다.
예. 그럼 100점 만점에 몇 점입니까?
무조건 100점 만점입니다.
100점 만점. 네. 저 민지 씨, 100점 만점은 100점이래.
역시! 역시!
시간은 흘러 흘러 어느덧 낮 12시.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새벽 4시부터 출근한 이들에겐 지금이 퇴근 시간, 모두 서둘러 퇴근을 하는데요.
민지 씨.
깜짝아.
어휴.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지금 이제 12시인데 다른 분들 이제 퇴근하시는 것 같은데 그럼 이제 민지 씨도 집에 가시는 거예요?
진짜 놀랐어. 아니요. 좀 못 가요. 제가 개인 방송을 하거든요.
개인 방송. 네.
예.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과일경매사 김민지입니다.
경매사라는 직업을 살려 지난 1월부터 개인 방송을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이고 있다는데요. 이번에 촬영할 주제는 뭘까요?
약간 애플파이에 올라간 그 애플 느낌이에요. 6월 달에 이제 1년에 한 번씩 보는 경매사 실기시험이 있어요. 올 다가온 6월에.
네.
그래서 이제 그분들을 위한 그 지금 컨텐츠를 제가 쭈르륵 올리고 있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 이제 마지막 라스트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일반인이 배워보는 호창.
오.
그러면 그분들한테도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지금 나 정면이야?
아니요?
나 그럼 정면으로 가는 게 낫겠지, 왠지.
옆으로 서봐.
진지하게 상의하며 촬영 준비 중인 두 사람. 그런데 카메라 세팅 중인 이분은 누구?
너무 뒤로 뺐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우, 거의 그 커팅이 거의 뭐 그냥 프로 같으세요. 그 어제 저기 외주 감독님이신가?
아, 저는 따로 고용하진 않았지만 직장 동료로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
워낙 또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제가 그 열정에 물들어가지고 또 조금 도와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아우, 좋습니다, 좋습니다.
말은 저보다 훨씬 잘해요. 진짜. 아, 안녕하십니까. 김민지입니다. 일반인도 할 수 있는 호창. 그리고 일반인이 배워보면서 제가 이제 호창에 도대체 뭐가 들어가고 무슨 말을 하는 건지 한번 조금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조금 약간 특별한 손님을 또 모셨습니다. 자, 불러드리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소개 좀 해주시죠. 무슨 일 하고 계십니까?
리포터계 이승기, 리포터계 헬리, 듣고 싶고 보고 싶고 잡고 싶은 남자. 왜 웃으시죠? 듣보잡 리포터 김규환입니다.
지금 6월 달에 실기시험 보시는 분들 연습용입니다.
소개를 마치고 본격적으로 호창에 대해 배워보는데요.
생산지, 출하자, 품목, 등급, 단위, 수량, 매정가, 호창, 몇 원에 몇 번 낙찰.
먼저 생산지, 출하자, 품목 등 호창에 꼭 들어가야 할 7가지 내용을 익힌 다음
헤이즈 간다, 네즈 간다, 득득 간다, 10억개로 헤이즈 간다, 다정다가.
김민지 경매사의 호창 시범을 끝으로 저도 직접 저만의 호창을 만들어 봤습니다.
5, 6, 7.
호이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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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기환이 간다 대전에서 온 김기환 간다 간다 김기환이 간다 대전에서 온 다정다감. 아 재밌어. 아 맛있어. 아 너무너무 재밌어. <laughs>
잘했어.
아 못하겠어요.
이전이 뭐 30박스 이런 느낌이에요.
저에겐 쥐구멍에 들어가고 싶을 정도로 창피했던 호창 수업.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헤이즈 간다, 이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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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요, 너튜브에 검색해보세요.
지금 들리시죠?
야, 진짜 경매사님, 저는 정말 리스펙합니다.
아, 예, 아, 예.
24시간이 모자라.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정말 멋지게 바쁘게 또 사시는 것 같은데 궁금한 게 분명히 여기서 그칠 뿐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경매사를 꿈꾸는 여자 후배들도 제가 봤을 때 아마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 저를 통해서 좀 그런 여성분들도 많아지셨으면 좋겠고, 제가 지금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좀 영향력을 키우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크리에이터를 시작한 것도 있거든요. 제 목소리를 좀 더 키워서 좀 더 나아가서 저는 이제 우리 농산물, 우리 과일, 우리 채소, 나아가는 채소까지 정말 전 세계에 알리는 그런 우리 농산물 유통 전문가도 되고 싶고요. 지금 되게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요. <laughs>
하고 싶은 것도 꿈도 많은 멋진 청년 경매사 김민지 씨. 그의 하루를 함께 따라다니며 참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민지 씨, 앞으로도 그 열정 쭉 응원할게요.
네, 우리가 보통 한 가지 일도 제대로 하기 힘들다고 하는데 우리 민지 씨 같은 경우에는 과일 경매사로도 활동하고 크리에이터로도 지금 활발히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열심히 살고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좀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네.
좋은 자극도 받았고 좋은 에너지도 받았는데, 자, 이번에 혹시 노은동 농수산물 도매시장에 가서 김민지 경매사를 만난다면 잘하고 있다고, 뭐 멋지다고 응원 한마디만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농산물을 많이 아끼고 사랑해달라는 말씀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죠. 역시.
네.
맞습니다.